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치타상가에 입점한 상점들을 같이 구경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진짜 놀랄 정도로 어, 아이디어가 되게 좋고 좀 대박인 그런 매장들도 되게 많았고요. 음, 그리고 막 부박사에 활용해가지고 제가 진짜 처음 보는 약간 어? 이런 게 있었어? 이런, 이럴 정도로 되게 잘 만드신 그런 매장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둘러볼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상가 둘러보기 전에 좀 몇 가지 안내사항 조금 빠르게 말씀드리고 갈게요. 음, 일단 여러분 몇 개 매장이 들어왔는지 좀 궁금하시죠? 제가 한 뭐 열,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laughs> 조금 많은 분들 매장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열여덟 개를 뽑았어요. 열여덟 개. 진짜 많이 뽑았죠? 이게 한 층에 아홉 개가 들어가는데 이 층을 그냥 다 채워서 열여덟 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가 한 가게 한 가게 되게 자세하게 뜯어보면은 좋겠지만 어, 진짜 빠르게 둘러보려고 하거든요. 음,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게 방이 열여덟 개잖아. 어, 십팔 개. <laughs> 그래서 하나당 삼 분을 잡아도 육십 분이야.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진짜 빨리빨리 볼 거고, 만약이라도 혹시라도 조금 자세히 보고 싶은 분 있으면은 이제 갤러리에 치타상가 쓰시고 구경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시간 때문에 조금 빠르게 훑어보는 거니까 너무 슈슈슉 넘어갔다고 좀 섭섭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러니까 봤거든요. 다 보고 글도 읽고 했는데 이제 어쨌든 라방에서는 조금 빨리빨리 볼게요, 여러분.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래서 음, 상품 전달은 편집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갤러리 아이디 인증 이미지랑 같이 이메일을 보내달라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이제 제가 안내글 올릴 거니까 어, 그거 보고 이제 당첨자분들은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그리고 음, 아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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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 여러분 그 뭐지? 상가 포스터 있잖아요. 상가 포스터를 이제 팬카페에 직접 상점 간판을 만들어서 올려주신 분들도 있는데 이제 포토샵을 아예 못하시거나 뭐 팬카페 가입 안 하셔가지고 안 만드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정말 허접하게 아이콘 하나씩 넣어가지고 검정 배경에 이제 안 만드신 분들 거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갖고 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만들어서 이미지 올려주신 분들 거는 recolor 해가지고 다 가져오고, 음, 상점 간판도 좀 같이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되게 좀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너무 허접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어울리는 폰트랑 해가지고 아이콘 하나씩 해가지고 만들어 왔거든요. 이거 아까 보였으니까 그냥 보여드릴까? <laughs> 요 정도, 요 정도로 해왔어요. 그냥 아이콘 하나랑 폰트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 제가 만든 거고 이제 여러분들은 더 멋지게 만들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건 다 이런 식으로 아이콘 하나랑 뒤에 검정색 배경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어, 이거 어쨌든 제가 지금 recolor를 해가지고 열여덟 개 간판을 씨씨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씨씨로 만들어 놨으니까 혹시라도 요거 상가 받고 싶거나, 받고 싶으시거나 이거 recolor 아이템 갖고 싶으신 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팬카페에 올려드릴게요. 원하시는 분 있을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음, 됐다. 전달 드릴 사항 다 드린 것 같고요. 이거 팬카페에 올려주셔가지고 이미지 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와, 여러분 보자마자 깜짝 놀랐잖아. 추억을 파는 아이스크림 가게. 요거 간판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예쁘죠? 귀여워 귀여워. 들어가 볼까요? 빠밤. 와, 색감 봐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아이스크림 가게 같아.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진짜 놀란 거, 아니 이게 뭐야. 여러분 이거 봐요. 미쳤나봐. 아니 아이스크림을, 저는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란 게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해서 보니까 이게 라마털? 있잖아요. 라마털. 그걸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주신 거예요. <laughs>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이스크림 통을 만들어주셨어. 어, 요거 아이스크림 털은 보세요. 하얀색 라마 울, 요런 거 빨강색 라마 울, 요런 식으로 라마 울 요걸로 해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진짜 대박이야. 그리고 이거는, 이건 뭐야? 아, 디버그에 이런 게 있어요? <laughs> 너무 신기해. 와, 진짜 대박이죠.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거 아이, 이거 아이템을 보고 저는 그 식당, 식당 게임팩 있잖아요. 그걸로 하신 줄 알았어. 아이스크림이 있는 줄 알았어. 어, 민초, 민초. 이게 대박이야. 민초. <gasps> 어떻게 색깔 이렇게 예쁘게 쓰셔? 진짜 예쁘죠, 여러분? 아, 요렇게? 어, 요렇게도 너무 예쁘다. <gasps> 대박. 진짜 예뻐요. 자, 어쨌든 우리 추억을, 맞나? 추억을 파는? 어, 추억을 파는 아이스크림 가게. 너무 예쁘고, 어, 깜찍하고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잘 봤습니다. 자, 다음 가게 보겠습니다. 다음 가게는 짜잔. 어, 아, 깜짝이야. 아, 여러분! 아, <laughs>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아, 귀신 서 있는 줄 알았잖아. 치타야, 왜 여기 들어와 있어? 아, 입구에 갔다 왔는데 또 자유의지로 들어와 있어요. <laughs> 치타, 탈락! <laughs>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제가 불러올 때 저 입구에 서 있었거든요? 어, 깜짝 놀랐어. 팝업 쉼 스토어. 그리고 요 매장은 이름이 너무 귀여운 게 이예희라고 지셨대요. 약간 이에이를 좀 저격하신? <laughs> 이예희. 이렇게 글씨가 작아가지고 조금 깨지네요. 그래서 팝업 쉼 스토어인데, 와, 여러분 여기도 진짜 분위기 돌았잖아. 여기 딱 들어가자마자 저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숨 참으세요. 뭔가 팝업 스토어 딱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카운터, 카운터 공간이 있고, 어, 이거 여기서부터 예뻐. 보세요, 보세요. 맞아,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 어, 풀벌레 소리도 들리는 것 같아. 와, 여러분 분위기 진짜 대박이죠? 아니, 어떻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시지? 저는 진짜 되게 어, 상가 건축이라고 하니까 그냥 너무 단순히 뭐 식당, 카페 요런 것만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팝업 스토어 뭐 요런 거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 근데 여기 안에를 이렇게 약간 실외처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세요? 진짜 짱인 것 같아. 너무 예뻐. 요거는 이제 판매하시는 아이템인가 봐, 그쵸? 이에희에서 그 판매하는 아이템이라고 해요. 너무 예뻐. 땅 너무 잘 봤습니다. 우리 팝업 쉼 스토어 다음 건축 보겠습니다. 다음 건축은 치타보살 철학관이라는 곳인데, 자, 큰 거 옵니다, 여러분. <laughs> 다들 숨 참으세요. 진짜 숨 참아야 돼. 경고했어. 나 진짜 숨이 아주 그냥 턱 막히는 그 건축이었거든요. 진짜 깜짝 놀랐어, 이거 보고. 여러분 <laughs> 진짜 미쳤나봐. 와, 진짜 돌았죠? 어떻게 이, 아니 어떻게 이 조그만 방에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와, 돈, 돈 많이 가져왔죠? <laughs> 이 컨셉이 대박이야. 사모님들이 요렇게 어, 돈 많이 가져오셔가지고 진짜 아이디어가 미쳤어. 여러분 이것 봐, 분위기. 아, 그니깐요. 이게 노씨씨라니깐요? 진짜 미쳤죠? 진짜 대박이야. 아, 맞다. 기억난다. 이분 진짜 대박 신기한 게 일구구구팔, 일구구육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 얼마인지 알아요? 딱 이만. <laughs> 나 그거 보고도 너무 신기했어. 이만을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건축을 해주셨더라고요. 뒤쪽도 진짜 완전 <gasps> 진짜 고수들은 달라. 요런 부분까지 다 꾸미셨어. 대박이죠, 진짜. 전문가셔, 전문가. 거의 광기 수준이야, 광기.
장난 아니죠? 아, 진짜 디테일이 미쳤습니다. 너무 멋진 건축, 치타 보살, 철학관 너무 잘 봤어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진짜 짱이십니다. 자, 다음 건축 자, 보겠습니다. 짜잔! 다음은 치토스 문방구 치타 상가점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문방구를 만들어 주셨는데 아, 너무 여기도 아기자기하고 색감 너무 예쁘고 약간 선물 가게 같은 느낌? 너무 귀엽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디테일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아이템들을 진짜 열심히 배치를 해주셨다는 게 되게 느껴지는 약간 그런 상가였거든요. 어, 맞아 맞아. 완전 요즘 소품샵 느낌 같아요. 우리가 약간 문방구 생각하면 되게 막 허름한 그런 거 생각하지만 요즘은 되게 문방구나 이런 소품샵 생각하면 진짜 되게 힙하고 예쁘게 잘 만들어 놓잖아요. 딱 그런 느낌? 그래서 요런 거 보면은 <laughs> 귀여워. 요런 아이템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이렇게 좀 깜찍하게 이렇게 꾸며주셨어요. 그리고 색깔도 되게 내가 좋아하는 약간 은은한 약간 연보라 색깔? 여기는 그리고 뭔가 약간 만드는 데인가 봐요. 뭔가 만, 같이 앉아가지고 좀 뭐 다꾸도 하고 꾸미고 스티커 붙이고 뭐 이런 공간 아닐까? 그쵸? 여긴 또 약간 생활감 있게 이렇게 뭔가 만들고 있는 것처럼 꾸며주셨어요. 어쨌든 너무 귀여운 어, 치타 문방구. 치타 문방구 맞았나 이름? 아, 치토스 문방구. <laughs> 내 멋대로 치타 문방구로 바꿔버리기. <laughs> 자, 치토스 문방구 치타 상가점 잘 봤습니다. 자, 다음 가게로 넘어가 볼게요. 아니, 치타야! 진짜 어 치타 되게 방송 욕심 되게 심하다. 거의 일부러 옮겨 다니는 것 같아. 저 또 저 안에 있네 또. <laughs> 자, 다음은 마이홈 건축사무소. 빠밤. 여기는 어, 사무실인데 아, 여러분 그리고 저는 제 생각에 저는 약간 사무실이나 좀 그런 거를 되게 많이 지어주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사무실이나 회사 같은 느낌? 근데 생각보다 회사랑 사무실을 많이 안 지어주셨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되게 약간 좀 생활감 있는 그런 느낌의 건축사무소를 좀 잘 꾸며주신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어서 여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저것도 갤러리 아트죠? 저거. 씨씨 아니고 갤러리 아트에 저런 게 있나 봐요. 이거 붙이니까 진짜 건축사무소 느낌 대박 나요. 그쵸? 치타 구경하고 있어. <laughs> 게시판 보고 있네요. 어, 진짜 딱 게시판 여기 보는 느낌? 그리고 여기 커튼 뒤쪽은 이제 음, 건축 의뢰 맡기고 여기서 이제 뭐 도면 작업하고 이런 공간인가 봐요. 이거 봐. 되게 생활감 있고 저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너저분하게 막 생활감 느껴지고 진짜 뭔가 누가 여기서 일하고 있었을 것 같아. 이런 느낌 너무 좋아요. 이것도 컴퓨터도 잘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듀얼 모니터처럼 이렇게 하셨네요. 아, 이런 것도 잘하셨다 진짜. 아, 요거를 이런 식으로 쓰면 진짜 커튼 이거 뭐라 그러지? 요 위에 요렇게 진짜 커튼 치는 것 같은 요런 느낌을 낼 수 있구나. 위에 저, 저 뭐라 해요 저거를? 어, 레일 같은 느낌 난다. 커튼봉. 맞아 맞아. 커튼봉 진짜 설치한 것 같지 않아요? 어, 괜찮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이거 방 약간 구조 분리할 때 저런, 저런 식으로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건축 잘 못하시는 우리 초보님들은 너무 이해하겠지만 저는 커튼을 이렇게 중간에 달 생각조차를 못해요. 저는 무조건 커튼은 창문에 붙이는 거라고 <laughs> 배웠거든요. 아, 그래서 난 이렇게 중간에 붙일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해가지고 우리가 몰랐나 봐. 또 초보분들 공감하시죠? 저는 이거를 이렇게 중간에 쓸 수가 없어. 자, 다음 건축은 짜잔, 치타투. 우리 치타투 사장님도 이렇게 입구를 너무 힙하게 꾸며주셨어요. 진짜 타투샵 같아. 요런 거 꾸미니까. 아니, 나는 진짜 여러분 아까도 말했지만 나는 문을 꾸밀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했어. 어떻게 문을 꾸미지? <laughs> 좀 짱인 듯? 그리고 저기 지금 저기 뭐지? 위에 약간 실외기랑 요런 파이프 같은 것도 요 방에 같이 붙여서 보내주신 거거든요? 근데 여기 상가랑 느낌이 좀 잘 어울려서 제가 만약에 좀 밖에 외관을 꾸며주신 게 실내에 안 어울리면 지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냥 냅뒀어요. 그쵸? 뭔가 상가 복도에 있을 것 같아. 와, 여러분 <laughs> 대박이죠? 진짜 타투샵 같아. 진짜 색감도 약간 검정색이랑 뭔가 약간 파란색 타일? 타일 요런 것도 있고, 음, 아, 요런 가죽 소파 느낌도 너무 좋고 진짜 타투샵 같죠, 여러분? 너무 예뻐. 어떻게 이런 분위기를 내시지? 이렇게 또 스티커도 너무 예쁘게 해주셨고, 이제 여기로 올라가면 <gasps> 대박이죠? 우! 진짜 타투! 타투샵 같아. 너무 예, 너무 힙해. 그리고 어, 요거를 팬카페에 사진을 올려주셨는데 어, 굉장히 섹시한 남자가 누워가지고 타투 받는 것 같은 그런 사진을 올려주셨더라고요. 너무 섹시하던데? <laughs> 아니, 그리고 이런 템도 있, 있는 거 좀 신기하지 않아요? 어? 이거 흔들린다? 지금 이거 흔들리는 거 맞죠? 아, 이게 커튼 장식이어서 이렇게 약간 흔들리나 봐. 와우. 이제 뒤쪽은 약간 여기는 창고로 쓰는 공간인가 봐. 그쵸? 여긴 창고고 이쪽에도 타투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하나 더 있거든요. 짜잔. 대박이죠? 헉, 여기도 분위기 너무 좋아. 여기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타투를 받는 거지. 어, 좋다. 너무 힙하고 예쁘다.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여러분, 제가 여기 집 구경하면서 이거 보고 또 깜짝 놀랐잖아요. 여러분, 이거 쿠션 뭔지 아세요? 이거 그 육아팩이었나? 어린이 팩인가? 그쪽에 이런 쿠션 의자가 있거든요. 그거를 부박 사이로 뒤집어가지고 쿠션으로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 요거 방 보면서 요 이거 내가 알아, 알아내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이거 꼭 라방 때 말씀드려야지 이 생각 했는데 또 까먹고 <laughs> 딴 얘기하면서 요런 거나 얘기하고 있고. 아, 그니까요. 건천 왜 이렇게 많아. 맨날 못한다고 하면서 잘만 하네. 자, 다음 집 보겠습니다. 짜잔. 다음 집은 맞춤 정장, 맞춤 정장 샵인데 여기도 진짜 너무 예쁘고 분위기 되게 좋고 고급진 느낌? 어, 벽지랑 바닥재 조화가 진짜 좀 되게 과감한데 고급스럽지 않아요? 촌스럽지 않고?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어, 약간 벽지도 조금 화려하고 바닥도 화려한 좀 나무 소재인데 둘이 되게 잘 어울려. 그쵸? 요런 아이템 쓰신 것들도 요것 보세요. 어, 너무 예쁘게 잘해주셨어. 그쵸? 요런 시계 아이템. 그리고 저는 근데 요거를 보면서 아, 요 심즈 아이템이 조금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든 게, 아, 요 뭐라 그러지? 이 와이셔츠 접어둔 거, 접어둔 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약간 반듯한 와이셔츠 이런 게 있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 드는데, 이 와이셔츠는 뭔가 되게 그 조프리 랭그램이 <laughs> 입을, 입을 것 같은 <laughs> 그런 셔츠 색깔이지 않아요? 그게 조금 아쉬웠어 보면서. 맞아, 블랙 화이트 요런 딱 각 잡힌 약간 그런 와이셔츠 좀 내주지. 어쨌든 여기는 이렇게 밖에서 보면은 밖에서 보면 약간 요런 느낌? 진짜 고급스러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어, 옷 갈아입을 수 있는 공간. 여기도 이렇게 <laughs> 귀엽게 좀 뭐라 해야지? 짜투리 공간 활용해가지고 꾸며주셨어요. 귀엽죠? 피팅룸. 그런 멋진 단어가 있었구나. 옷 갈아입는 공간 이러고 있네. <laughs> 잘 봤습니다. 너무 어, 예쁜 어, 테일러샵 체크리스트. 자, 다음 공간은 요거는 제가 만든 간판이에요. 개성 존중 꽃꽂이 귀엽죠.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요 꽃이 되게 어, 좀 불편하다. 중앙에 안 있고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네. 약간 킹받게. 자, 다음은 어, 꽃꽂이를 배울 수도 있고 약간 음, 꽃이 굉장히 가득한 너무 색감, 여러분 미쳤죠? 색감 봐. <gasps> 아니, 들어오자마자 완전 너무 예뻐서 헉 했던 공간이거든요? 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화사하고 예쁘죠? 진짜 청량해. 여기는 이렇게 꽃꽂이도 할 수 있고, 음, 아, 요런, 요런 디테일 봐. 물 빠지는 거 저 그 카펫으로 저렇게 표현하셨고, 아니, 이거 뭐야? 가방이 있어? 이런 가방 아이템이 있어요? 아니면 여기 달려있는 건가, 그냥? 아, 같이 있네. 같이 붙어있는 거네. 아, 그러면 요 아이템이 디버그로 있나 보다. 요 가방이. 그쵸? 음, 원래 한 템이구나. 오케이. 어쨌든 너무너무 예쁜 어, 꽃꽂이 샵 잘 봤습니다. 색깔이랑 이런 게 너무 예뻐요. 다음 거는 빠밤. 다음은 요것도 이제 만들어주신 간판이거든요. 릴리 아트. 여기는 공유 작업실이라는 곳이래요. 우리 릴리가 운영을 하는 곳인가 봐.
자, 볼까나? 와우! <gasps> 오, 너무 멋있다. 와, 여러분, 여기 진짜 무슨 일이야? 그리고 이거 이미지 보세요. 이거 그림을 릴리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같이 보내주셨어요. 저는 이거 그림이 이렇게 같이 오는지 몰랐거든요? 대박이야. 이거 그러면 릴리를 앞에 세워놓고 그렸다는 소리잖아. 와, 진짜 센스 봐. 대박이야. 그리고 뒤에 이거 진짜 감동이었던 게 뒤에 그림도 그려가지고 보내주신 것 같아. 그쵸? 왜냐면 이게 그 갤러리 아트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림으로 나오더라고요. 그 뭐지? 막 가격이 나오더라고. 요렇게 <laughs> 이거 돌아다니면서 그리신 거잖아. 술란이, 이건 술란이네. 딱 보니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술란이 아니고 저기 그거 뭐야? 그, 그 미치광이들 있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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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빌, 빌. 스트라스 빌? 아, 뭐였지? 아, 스트레인저 빌. <laughs> 갑자기 생각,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어, 스, 스트레인저 빌. <laughs> 와, 하여간 진짜 장난 아니시, 아니셔, 이분. 건축 너무 잘하세요. 그쵸? 아, 여러분, 그리고, 아, 맞다. 나 이것도 말씀드려야 되는데, 갑자기 또 너무 생뚱맞게 중간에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천장 교체 모드를 그 다운받았거든요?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죠? 자연 약간 콘크리트 색깔 나는 이런 천장을 했어요. 왜냐면 요거를 배치를 했는데, 너무 시, 막 새하얘니까 너무 이상한 거야, 집들이. 그래서 그냥 요렇게 약간 방금 옆에 꽃집 같은 데는 괜찮긴 한데, 이제 어 약간 어두운 분위기? 요런 여기 정장샵이라든지 아까 여기 타투샵 같은 데는 너무 하얗면 이상하잖아요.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봐봐. 이거 원래 천장 모드 없으면 진짜 그냥 새하얀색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천장 모드 진짜 완전 강추. 너무 좋아요. 이거 우리 팬카페에 그 정보 게시판에 올려주시, 올려주셔가지고 저 다운받았거든요? 진짜 예뻐. 맞아. 나 은근히 섬세해. 건축은 잘 모르지만 섬세한 부분이 있답니다. <laughs> 되게 좋아요. 어쨌든 여기 너무 애정이 가득 담긴 공간 너무 잘 봤습니다. 감사해요.